안녕하십니까 로마 호서방입니다. 성경과 이탈리아 강좌 163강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같이 볼 말씀은 누가 보금 8장 반젤로 일반젤로 반젤로 보금 세콘도 루카 누가에 의한 세콘도 모모에 의한 루카 누가에 의한 누가 보금 카피톨로 오토 8장, 베르세도 11 11절 베르세도 11오로 questo è il significato della parola la semente è l a parola di Dio 오르는 오라 지금 현재 처음 발을 시작할 때 이제 뭐 이렇게 할때 쓰는 말이고요 questo, 이것은 에이다 에스레 동사에 현재 3인칭 가수. Il significato. 이것이 그 의미이다. Della parabola. Parabola, 비유. 비유의 의미이다. Il significato della parabola. La semente. La semente. 어, 씨앗. La semente. 어, 뭐시다? 뭐, 씨앗은 la parola di Dio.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다. 네, 여기 에나오는 단어를 살펴보면, 오르, 오르. 되는데 이 오라 어, 같은 뜻입니다. 이아만 어, 생겼습니다. 지금, 시간. 어자이제이런뜻이죠입스이이것 저것은 이 뜻입니다. 의 동사. 어. 이어서는 둘째의 루이에 미리 공부했었죠. 이렇게 너희 그 시야무 보이시의 때로로서는 그중에 3인칭 단수일 시니피카토, 시니피카토 의미가 되고요. 여기서 지, 지 발음은 시니피카토 안하고, 거의 안하고, 시니피카토 의미가 되겠습니다. 텔라는 디범머의 플러스 정관사, 여성 정관사나 합쳐진 형태고요. 파라볼라는 비오, 라세멘테는 시앗, 라파롤라는 말, 말씀, 디오는 하나님. 그래서 파롤라 디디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음 절은 12절 베르세토 도디치, 우노도에 에서 도디치. Quelli lungo la strada sono coloro che odono la parola, ma poi viene il diavolo e porta via la parola dal loro cuore, affinché non credano e non siano salvati. Quelli, quello che salam lungo la strada, lo strada non chiede, lungo non chiede. 길게 어, 길을 따라서 있는 롱골라스트라다 어, 길에 떨어진 것들은 소노골로로, 소노는 뭐뭐트리다에셀레동사의 3인칭 복수현재, 골로로께 뭐뭐 하는 사람들, 골로로께 깨는 관계대명사, 뒤에 깨 다음의 내용이 여기를 골로로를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뭐면 골로로께는. 엄마는 사람들 오도 노라 파롤 우디레 듣다 이거의 현재 3인칭 복수죠. 우디레의 복수. 라 파롤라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다. 아마 그러나 뽀 이후에 비에네. 베니레 동사의 3인칭 단수 비에네 온다. 일 디아블로 마귀가 온다. 에 그리고 포르타비아 가져간다. 비하면 없애버리는 거니까 비아 시작. 그래서 포르타레 가져가다 옮기다 이거기 때문에 포르타비아 가져간다. 라파로올라 말씀을 달 다른 이제 뭐모로부터다 플러스 1이죠다 시작 뭐모로부터 로로 구월에. 그들의 마음, 뜻들의 가슴으로부터 말씀을 빼앗아간다. 아핑께아핑께 뭔무하도록. 뭐뭐 아핑께 다음에는 항상 동사가 접속법 동사가 옵니다. 가정법, 접속법 이런 것들은 이루어진 상황이 아닌 그런 비현실적인 상황이에요. 그래서 직설법을 안 씁니다. 그래서 non credano, v i c i a n t o r o credere의 접속법 삼인칭 복수에 그리고 non ciano salvati, non은 아니다, ciano salvati, 요 ciano도 s-l의 동사의 접속법 삼인칭 현재 단수 salvati에서 s-l의 플러스 salvato 되면 이제 구원 받은 이제 탈발의 과거분사죠. 그래서 SLF라스 과거분사하면 수동태, 수동형이 됩니다. 구원받다. 구원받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어, 여기 나오는 단어들을 살펴보면 꿰리는 꽬로, 그것의 복수죠. 룽고, 라스트라다. 룽고는 길게 라스트라다. 긴스라다는 라스트라다는 길이고요. 소노는 에스레 동사의 현재 사인칭 복수 골로로께 앞에서 앞에서 봤던 설명드렸던 뭐뭐 깨다 관계대명사의 내용이 요 골로로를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뭔 말하는 사람 오도노 오디레 듣다의 현재 사인칭 복수 라파로올라 라파로올라는 말 말씀이 되겠네요. 그 말씀 못하네요. 마 그러나 Poi, 후에, viene, viene nel venire. O da, 이거, 현재 삼인칭. Il diavolo non va che adesso. Portare. Portare, e 현지, 삼인칭, sono portaggio. Io porto, tu porti, lui porta, noi portiamo, l o r o o p i portate, que 어, loro portano. 이렇게 되죠 그중에 3인칭 다수 옹기다. 보르타레비아는 가져가다. 빼앗아가다. 어. 빼앗는 걸 가르칩니다. 보르타레비아 가져가 버리는 겁니다. 훔쳐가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르타레비아달로로꾸월레 그들의 로로꾸월레꾸월레가 워레. 가슴이죠. 마음. 마음으로부터. 라핀케범하기 위해 크레다노 크레데레. 크레델의 동사 미따의 접속법 3인칭 복수 시아노도 에스레 동사의 접속법 3인칭 복수 요고도 타 복수입니다. 살바띠는 살바또의 복수 형태 남성 복수 살바레의 살바또는 이제 과거 분사가 되어있습니다. 에스레 살바또는 구원 받다. 네 우리 동사 이탈리아 문법의 동사 변형을 살펴보는데 그 중에 이제 현재를 먼저 보면 복습을 계속하고 있어요. 어, 현재 변형 중에 현재 어, 동사 유형이 네 가지로 보통 있는데 아래, 에레, 이레, 이레로 끝나는 이런 형태가 있는 데 아래로 끝나는 동사는 여기 빨간색처럼 이렇게 뜻에 아래가 이렇게 변형됩니다 predicco, predicche, predicca, predicchiamo, predicate, predicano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예를 들면 calpesto, calpesti, calpesta, calpestiamo, calpestate, calpestano 이렇게 변형됩니다. 그래서 calpestare 발다, 세가레 마르다, 재르벌리아레 싸기나다, 소포카레 질식시키다, 프로따레 열매를 맺다. 테네레 동사는 땡고, n g o tiene, teniamo, t e n g o 이렇게 빨간색 형태로 변형되고요 여기에 이런 유형은 소스 s 네 e n e 지지하다 소스 s 네 e 아 e 레 e 달려오다 a 레 o 달리다 c a d 떨어지다 크 r e s 성장하다 그리고 u 디 i 처럼 이제 우 우시레. s 레우 r e 는 나가다죠 에스코 이거는 불규칙인데 어, 뒤에는 규칙입니다 esco, es, es, el, si, amo, si, te, es, cono, o, i, e, i, amo, i, d e o, no 이렇게 되고요 이래로 끝나는 동사는 dire o dire로 이렇게 단어가 있습니다 capire는 조금 다르게 capisco, capisce, capisce, capiano, capite, capisco 이렇게 약간 다르게 변형이 됩니다 이것도 규칙이 이렇게 있고요 어, 오늘 나왔던 단어 중에 p o r t a 옮기다, s a l 구출하다 크레 e d e 믿다가 있는데 이것도 똑같이 어, salvo, salvi, salva, s a salva", 이렇게 변형되고요 credere, credo, credi, crede, c r e d i a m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믿다 어, 다른 형태의 현재 변형은 이렇게 RC, LC, ERC 이렇게 바뀔 텐데, 아직 다른 단어가 나오지 않아서 그냥 뒤에 어, 모양은 r 그의 모양을 따라서 라도노, 라돈이 이렇게 되는데, 요 C 여기이제 재기동사 앞에 이렇게 어, 변형에 따라서 어, 1인칭은 미 라도노, 시라도니 시라도나 시라도니아모 미라도나때 시라도나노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이제 근과거 가까운 현재에서 가까운 과거를 표현할 때 일단 어, 현재를 한번 <laughs> 중요한 에스레와 베레가 중요하기 때문에 살펴보면 현재는 소노 세에 이 시아모 시에떼 소노 이렇게 변형되고요. 가까운 근 과거는 이렇게 현재 플러스 과거분사가 되죠. 그래서 sl a 의 과거분사는 stato 也다 stato sono stato sei stato è stato siamo stati siete stati sono stati래요. avere 동사의 현재 변형은 o i a abiamo avete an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여기에 뒤에 과거분사 a v i t o 를 만나면 가까운 과거 passato prossimo 가까운 그래서 오아부또, 아이아부또, 아부또, 아비아마부 아베떼아부또, 안나부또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어, 또 음, 안다레란 동사는 바노바이바, 안디아마, 안다떼아 안노 이렇게 불규칙으로 변하긴 하는데, 이것도 어, 이 동사가 과거 분사가 될 때는 이런 형태의 이 밑에 있는 이런 동사들은 에세레 와 조합이 돼서 과거 어, 가까운 과거, 큰 과거가 됩니다. 그래서 간다레 동사의 과거 분사는 안다. 그래서 선호한다 또 세이한다 또 에한다 시야마한다 띠, 시티한다 띠, 선호한다 어, 내가 떨어졌다 그러면 선호카도토 세이카도토, 에카도토, 시야마카도티 이렇게 됩니다. 그레슈토 여기 이제 카데레 떨어지다 는 이제 가뒀다고, 크래셜에 성장하다는 크래슈또, 베니레의 과거분사는 베노, 파르티에 출발하다의 과거분사는 파르티또, 아리발에 도착하다의 과거분사는 아리바또 이런 s l 레와 조합을 이뤄서 이루지고요. 나머지 동사는 거의 대부분 거의 대부분의 동사들은 거의 요 아벨의 동사의 동사와 과거분사 형태를 취하면서 가까운 근 과거가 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듣다 오도 오디, 오대 오디아모, 오딧5 오도노 5대 나대 5대 말씀을 듣는 오도대 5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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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대 5대 5대 오대5아 5대 5대 5아 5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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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대 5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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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배운 단어들은 이교에 실시시키는데 과거분사는 소포가토브루타레 열매를 맺다는 브루타토 에스클라마레 외치다는 에스클라마토. 도만다레 요구하다는 과거분사는 도만다토. 시니피카레 의미하다에 과거분사는 시니피카토. 컴프렌드레에 과 깨닫다는데, 꿈프렌데바의 과거 분사는 꿈프레소. 어제 말씀드린 대로 브렌데레 취하다. 가지다. 브렌데레의 과거 분사는 프레소입니다. 그 다음에 달에, 달의 동사의 과거 분사는 닷도 주다죠. 디레의 마라다의 과거 분사는 데도 꼰꼬노쉐레 알다. 알다의 과거 분사는 코노시오토 브로보레. 제안하다. 이거의 과거분사는 프로포스토 여기 프로포스토 제안이기 때문에 제안하다인데 이게 프로포스터가 되면 제안. 무슨 사업을 할때 사업 제안서를 프로포스터라고 합니다. 베데레. 보다. 이거의 과거분사는 조개인데. 비스토. 베데토두 가지가 있고요. 오늘 나왔던 어 단어들. 보르타레. 크레데레. 살바레. 요거는다 아베레와 변형이 됩니다. 그래서 보르타레옮기다는보르타또 크레데레의 어, 믿다는 과거분사는 크레도또 그 살바레 구원 구아, 구원하다 구하다일 과거분사는 살바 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구했다면 오 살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아무튼 어 아베레와 플러스 과거분사 형태가 되면서. 가까운 과거가 됩니다. 네, 오늘도 두절 말씀을 살펴보면서 그 비유, 비유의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계속해서 공부하다 보면 이태리어, 이렇게 문장을 파악하고 그 속에 있는 의미들을 또그 속에 숨어있는 문법들을 이렇게 살펴보다 보면 언젠가는 올해가 지나기 전에 이 테리어가 아주 친숙하고 편안한 또 나의 언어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말씀은 어, 길가에 떨어진 그런 마음밭의 상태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요. 말씀을 들은 자가 어, 중요한 게 싹을 내고 자라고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첫 번째 단계로 어, 길가와 같은 마음은 듣자마자 그 마귀가 와서 말씀을 뺏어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에게는 원수 마귀가 있다는 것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적인 전투에서 모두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